지난해 부동산 시장 침체 이후 진행 소식이 뜸했던 삼 기 신도시 공급 계획과 일 기 신도시 재정비 지원 계획에 대해 LH가 이십칠 일 밝혔습니다. 삼 기 신도시는 남양주 왕숙 두 곳과 하남 교산, 인천 계양, 고양 창릉, 부천 대장 총 여섯 개 지구와 과천, 광명 시흥 등 일곱 개 공공주택지구가 지정되어 있는데요. 이 가운데 지난해 십일월 인천 계양이 삼 기 신도시 중 가장 먼저 조성공사를 시작한 상태입니다. LH는 올해 삼 분기 이내에 남양주 왕숙 두 곳과 하남 교산, 고양 창릉, 부천 대장의 토지 보상을 끝내고 공사를 시작한다는 계획입니다. 이를 위해 각 지자체 및 지방도시공사와 실시 협약을 체결하고 올 하반기 차례대로 착공식을 연다는 방침도 밝혔습니다. 이 자리에서는 일기 신도시 재정비 지원 계획도 들을 수 있었는데요. 지난해 십이월 분당 신도시가 위치한 경기 성남시와 도시 재정비 주거환경 개선 사업 등 노후도시 정비를 위한 엠오유 체결에 이어 지난 이십일 일 일산 신도시가 위치한 경기 고양 특례시, 이십육 일에는 산본 신도시가 위치한 경기 군포시와도 엠오유를 체결했습니다. 아울러 중동 신도시가 위치한 경기 부천시, 평촌 신도시가 위치한 경기 안양시와 업무 협약을 체결하는 등 상호 협력 기반을 구축할 계획도 밝혔습니다.